양인정 기자, 2019년 2월 23일. 사랑하는 모든 이들과 함께 꿈꾸고 빛나는 별이 되고 싶다는 여섯 소년이 데뷔 3주년을 맞았다. 가요계에 빛나는 별이 되겠다는 포부를 담아 출사표를 던진 아스트로는 데뷔 3년 만에 발표한 첫 정규 앨범 타이틀곡 Only HT 전화해으로 최근 1위의 감격을 안았다. 뿐만 아니라 3월 16일 대만을 시작으로 19일 미국 뉴욕, 21일 미국 댈러스, 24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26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데뷔 이래 첫 월드투어에 나선다. 2019년 꽃길 행보를 예약한 아스트로, 이미 반짝반짝 빛 나고 있는 아스트로의 소중한 순간을 한 곳에 모아봤다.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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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스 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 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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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D 포토뱅크, 톱스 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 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추천 기사 아스트로 아스트로 차은 우 아로하에게 보내는 사랑의 하트 사 랑의 하트 아스트로 아스트로 차은우 일본 정식 데뷔 앞둔 얼굴 천재 그의 나이 및 그룹명의 뜻은 HD 직캠 아스 트로 아스트로 말랑말랑 남친돌 출국하는 날 19만 220 아스트로 아스트로 차은우 신입사관 구해령 신세경과 만날까? 긍정적 검토 중 열린음악회 아스트 또 청순 꽃미모 차은우 상큼 미소 또 여심올킬 6렌 6세 청량 돌 피어나 전화해 올나이트 불러 HD 포토 아스트로 아스트로 문빈.
연모습도 완벽. 제8회 한림연예예술고 등학교 졸업식 HD 포토 아스트로 AST 바로 문빈 멍몽메이 뿜뿜. 제8회 한 리면예술고등학교 졸업식 HD 포토 아스트로 아스트로 문빈 가려지지 않는 기럭지. 제8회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 졸업식 HD 포토 아스트로 아스트로 라키. 저는 작년에 졸업했습니다. 제8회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 졸업식 HD 포토 아스트로 아스트로 라키 토끼니가 뿅. 제8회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 졸업식 김사무엘 용감한 홍차와 한컷. 그의 나이와 국적은 열혈사제 김남길. 비하인드 포토 속모습은.